TF를 맡고 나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. 어제 국방부로부터 1차 보고를 받아봤습니다. 보고를 받으면서 몇 가지 확인한 것 중에 국가안보실이 실제로 해상에 귀순하거나 또는 NLL을 월남한 경우에 개입하도록 안보실 지침이 매뉴얼이 있다는 자체가 확인이 됐고, 또 상황에 따라서 실제로 국정원이 모든 것을 주도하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실제로 군에서는 알지 못하는 내용이 너무나 많았습니다. 간단히 얘기해서 군에서 최초 접촉을 하고서 파악할 수 있는 범위를 한정시켜 놨습니다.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국정원에서 데려간 이후에 실제로 모든 정보를 국정원이 독식하고 있기 때문에 국정원에서 어떠한 조치를 했을 때 군이나 해경이나 이곳에서 다른 이의를 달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군에다가 물어보면 처음에 나포하거나 또 접촉해서 그 인원들을 우리가 확보한 이후의 행동에 대해서는 실제로 군에서 독자적으로 판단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것이 확인됐습니다. 또 인권 유린의 차원에서도 실제로 바다에서 우리가 북한 국민이든 북한 군인이든 나포하거나 접촉했을 경우 전부 다 포박을 하도록 지침이 되어 있다. 그래서 이것도 사실 적대 행위를 하지 않는 인원에게까지 누구든지 다 포승줄로 묶는다는 게 인권 유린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하고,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번엔 핵심적으로 우리가 판문점으로 강제 북송한 2명, 그리고 박한기 합참 의장이 실제로 조사받은 사건, 그리고 삼척항 사건, 이렇게 세 건은 직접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하겠습니다. 그 외에 다른 관련된 안보 관련 사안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우리 위원회가 취급할 수 있는 사안들은 적극적으로 진상을 규명해서 국민들께 알리고 또 안보의 위해 행위가 없도록 모든 조치를 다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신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